오늘 이 본문 말씀에 우리가 내 이 지식이라든가 내 믿음으로는 또 깨닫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하십니다마는 이 성경은 영감으로 기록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거기에도 제가 전달해 드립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근데 그때란 내용은 그 당시 그 사건, 그 환경, 그 사람에게 내가 손해보고 상처받고 그럴 때에 그때에 내가 손해보고 신앙이 식어질 때 그때의 천국은 영원한 복음도 됩니다. 그러면 마치 등을 들고 그랬는데, 그러면 복음이 뭐냐면은, 복음은 내가 힘들고 어렵고 손해 볼 때 등이란 말씀은 빛을 비추는다, 빛을 낸다는 뜻이에요. 다시 반복해 드리면 복음이 뭐냐면은 내가 손해보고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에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거고 복음의 빛을 나타내는 거. 이 복음의 빛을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느냐면은 여러분 중에도 돈독한 귀한 믿음, 고귀한 믿음을 만나보실 거예요. 인정받는 거, 그것이 바로 복음의 빛을 나타내는 거. 그래서 복음은 힘들고 어렵고 고생될 때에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할 때에 그때에 주님의 향을 나타내는 거, 복음의 빛을 비추는 거. 그럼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인정받는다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주위에 교회 다니면서 이 미워한다든가 손에 불평한다든가 고집 부리고 혈기 부리고 교만하면은 교회 다니는데 왜 저래? 믿는 사람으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하지만 교회 안 다니는 사람으로부터 조롱을 멸시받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바로 복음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가 알아주지 아니할 때에 주님의 빛을 나타내고 주님께로부터 인정받는, 밝히는, 오늘 정말로 신앙생활, 교회 참 잘 믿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만났다라고 그런 믿음이 여러분 믿음이 되세요. 두 번째는 바로 이 두 번째는 2절 보면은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들아. 슬기 있는 자들. 그럼 여기에 그 중에, 그 중이라는 말씀은 갈라놓는다는데 열이 있었는데 다섯과 다섯을 분리한다. 갈라놓는다. 그 갈라놨을 때 다섯은 미련하고, 이 미련하다는 뜻은 신앙이 식어지게 살아가는, 신앙에 손해보는 대로 살아가는, 신앙에 인정받지 못하는, 교회 다니는데 저렇게 됐다. 가정에서든지 주위의 형제든지 직장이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정말로 믿는 사람을 만나봤다. 만나봤다. 제가 그 불란서에 가서 집회를 하는데 거기에 온 유학생이 있는데 정말로 진실한 사람, 저를 알도 못하는데 목사님, 그 유학생 중에 저 청년이 27살 먹었는데 정말 진실하대요. 그게 천주교 국가인데 교회 다님, 제가 그 몽마르트 광장에 에펠탑 밑에서 노방전도를 하는데 와서 얼굴에 침을 뱉는 거예요. 왜? 이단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100%가 아니 90% 이제 하여튼 천주교 국가가 참 진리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이단이라고 얼굴에 침을 뱉는 거예요. 그런 환경 현실 속에서도 유학생이 인정받는 믿음. 그러면 미련하다는 말씀은 바로 신앙에 손해보지 아니한다. 미련하지 않는 사람은 또 하나님 것을 하나님 것으로 관리를 하고 상황 분리를 하고 선택을 한다. 그래 미련한 하고 다섯은 슬기. 미련하다는 뜻은 신앙에 손해보는 거, 신앙에 식어지는 것이 미련하다 그러셨고, 그 다음에 슬기. 여기에 슬기라는 말씀은 전체 전부 모든 것을 하나님 것으로 관리한다. 우리도 하나님 것이잖아요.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사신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라 그랬는데 전체를 하나님 것으로 관리하는 것이 슬기 있는 것이고, 슬기 있는 것이고, 또 3절에 미련한 자들은 신앙에 식어지는 문제를 일으키는 인정받지 못하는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여기 기름이란 내용이 우리나라의 어떤 식용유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 기름이란 뜻은 올리브, 올리브, 기름은 올리브, 올리브는 나무 그 열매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번째는 바로 천국은 복음, 영원한 복음은 힘들고 어려울 때 누가 알아주지 아니할 때에 주님께서 원하신 그 열매 맺는 것이 슬기로운 거예요. 맺어서는 안 될 열매는 미련한 자들은 맺지만은 여기에 슬기 있다는 뜻은 맺어서는 안 될 그 열매는 현실에 힘들고 어려워도 맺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주일날 나오기가 어려울 때가 가끔 있잖아요. 그러면 슬기로운 편에 서면은 그걸 담대하게 뛰어넘고 이기는 그것이 슬기로운 믿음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슬기로운. 그 다음에 3절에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 여기에 기름은 올리브. 그러면 슬기로운 편에 서는 이 기름, 인정받는 열매, 이 열매는, 복음의 열매는 자력으로 취한다 그랬어요. 자력으로 취한다. 누가 맺어라 그래서 맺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열매는 자력으로 스스로 집에서 남편은 남편의 믿음, 아내는 아내의 믿음으로, 부모는 부모의 믿음, 자녀는 자녀의 믿음, 인정받는 것, 스스로 자력으로 맺는 그 열매를 맺는 것이 슬기롭다 그랬어요. 슬기로움. 그 다음에 4절에 보면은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이 그릇이란 여기는 비유, 유래 개념 뜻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그릇이란 유래로 보면은 쓰임받는다는 뜻이에요. 다시 반복해드리면 힘들고 어려울 때에 누가 뭐라 그든 말든 복음 안에서 쓰임받는 이것이 슬기롭다 그랬어요. 그러면 호세아 10장 12절에는 신앙은 나를 위해서 하라 그랬잖아요. 나를 위해서. 그러면 여기 그릇이라는 말씀은 주님께로부터 여러분 섬기는 교회에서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인정받는, 아무리 현실에 급하고 시간이 없더라도 쓰임받는 그 장소, 그 시간에 그때는 앞장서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제가 그 대구에 동산 기도원에 두 번 집회를 갔었는데 거기서 참 귀한 신앙을 만났어요. 권사님이 72살 되셨는데 그 기도원 그 추울 때, 제가 추울 때 갔는데 추울 때 그게 전사님이 37살만 전사님 있고 또 집사님이 그 또래 되는 집사님이 있었는데 한 성전에서 머뭇거리면서 이래보 연탄을 큰 연탄을 해서 그 집회 온 사람들 식사를 권사님이 하시고 부족한 저의 식사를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그 내용을 모르고 전사님 불러서 저 권사님이 하시는데 도와주면 안 될까 했더니 웃으면서 거기에 주방에 들어가면 야단 난대. 그래서 참 이상하다 그랬는데 예배를 마치고 저 방에 권사님이 상을 둘이서 들어서 저 앞에 갖다 놓으면서 식사를 하고 났는데 뜨끈한 숭늉을 가져와서 그 옆에 부족한 저에게 무릎을 꿇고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25장에 대해서 이 내용을 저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러시냐니까 권사님 남편 일찍이 세상 떠나고 딸 하나와 두 식구고 살았는데 그 딸이 목사님하고 결혼했는데 그 딸이 사모가 성도가 300명 모이는데 사모래요. 그런데 그 딸의 섬기는 교회에서 권사님으로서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데 기도 드리는 중에 마음에 마태복음 25장 바로 슬기와 미련한 거 기름과 그릇에 이게 스쳐 지나가면서 네가 이걸 아느냐 그러시더래. 그래서 저 모릅니다. 깨우쳐 주세요. 그래서 이 내용을 주님께로부터 이해를 깨닫기 위해서 15일을 철야를 드렸대요. 그런데 새벽 예배가 다 됐는데 주님께서 네가 이 내용을 위해서 철야했지 않느냐. 15일 동안에 육을 위해서 현실을 위해서 철야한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을 이해 좀 깨닫게 은혜되게 해달라고 15일 철야하셨는데 주님께서 명령 바로 이거다 하시는 거예요. 권사님은 기도를 드리는데 그 많은 엄청난 계곡에, 어마어마한 계곡에 사람들이 그게 꽉 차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등을 전부 다 이렇게 각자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드는데 불이 꺼지고 어떤 사람은 가는데 꺼지고 어떤 사람은 좀 얼마 가다 꺼지고 다 꺼지고, 그 다음에 이 권사님이 하나님께 보여주신 것은 푸른 잔디가 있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 언덕에 올라가는데 전부 다 그 주님께서 언덕을 올라서 좁은 문을 통과해 내가 거기 있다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등을 들고 올라가는데 전부 다 그 어떤 분은 언덕에 올라가다가 어떤 분은 좁은 문에 통과하는 불이 별로 없더래요. 그러시면서 너는 어떤 등을 들고 있느냐. 그래서 권사님이 그렇게 울었대요. 울면서 이게 아니구나. 나름대로는 딸이 사모가 되고 목회를 잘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나에게 다른 뜻이 계시는구나 싶어서 아침 식사하면서 사위 목사님과 딸 사모에게 아주 정중하게 목사님 날 좀 나가게 해주세요. 그럼 뭐 시장에 가는 줄 알았는데 친척 집에 가는 줄 알았는데 어디에 가실 겁니까 했더니 식사 아침 하면서 울면서 그건 자기 눈에 눈물이 나오더래요. 어느 기도원에 가서 내가 가서 부엌에 가서 봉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딸 사모가 어머니 나갔다도 들어오실 텐데 지금 나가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권사님은 제발 사모 날 좀 놔주소. 나 좀 놔주소. 내가 사모를 이렇게 키우고 내 나름대로 신앙생활 잘한 것 같은데 내 등이 꺼진 등입니다. 내 등이. 내 등이. 그래서 목사님도 착각하는데 안 된다는 걸 반강제로 이해를 시키고 나온 거예요. 그 나와서 그 대구 동산 기도원에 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동산 기도원에 와서 이 권사님이 나는 72살 먹었는데 젊은 전도사님, 젊은 집사님 다 함께 할 수가 있다. 내가 연탄 갈고 내가 오는 성도들과 목사 강사의 식사는 내가 책임집니다. 그래 혼자 하는 거예요. 그 소리 듣는데 엄청난 지가 많은 걸 깨달았어요. 바로 신앙은 저거구나. 그래서 사위가 착하대 목사님인데 그러면 나가서 내가 차로 모셔드릴 테니까 나가서 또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모시러 갈게요.
성도가 300명 있는 교회 목사님이 그래서 허락을 받고 그 동산 기도원에 왔는데 2년이 됐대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권사님 여기 얼마까지 더 있을 겁니까? 그랬더니 내 등불이 꺼지지 않을 때까지 있을 겁니다. 꺼지지 않을 때까지. 그 많은 사람에게 빠딱빠딱 꺼지고 빠딱 꺼지고 빠딱빠딱 꺼지고 꺼진 등을 들고 다니더래요. 꺼진 등을. 그래서 제가 이 부족한 목사가 한 주간 주님의 설교는 주님의 뜻을 전한다고 하셨는데 주님의 뜻을 전하는 것 그거보다도 권사님 대화 속에 직접 체험한 그게 엄청난 충격을 받고 깨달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은 내 나름대로 신앙생활 현재 만족하고 있고 그랬는데 주님께서 보셨을 때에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등이 어떤 등을 들고 있느냐. 어쩌면 내가 잠을 잘 때 대화할 때 그 귀에 많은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내 영의 귀가 둔해서 행여나 듣지 못한 게 있을까. 그래서 오늘 여기에 바로 그때에 그 당시에 힘들고 어려울 때에 주님의 빛을 비치는 그 등, 빛을 나타내는 등, 그 다음에 슬기 있는 등은 기름, 올리브, 스스로 복음의 열매 맺는 거. 복음은 기회를 놓치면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가면 오지 않은 그 냉정한 세월 속에, 칼날 같은 세월 속에 내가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그 다음에 그릇, 여기 유래가 쓰임받는다 그랬었는데 내가 어느 쪽으로 쓰임받고 있는 건가? 내 자신이 내 생활을 목적을 위해서 쓰임받고 있는지, 나를 위해서 세상적으로, 아니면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단계 그 분량에 쓰임받고 있는지. 권사님이 15일 동안 기도드리고 이 말씀을 아느냐? 저 모릅니다. 그래서 뜻이 계신 줄 15일 그 추운데 15일 동안 몸부림쳤더니 새벽에 와서 예배 시간이 곧 다가오는데 이 말씀을 이거라 그러면서 음성이 들리면서 환상을 보여주셔가지고 등이 다 꺼지더래요. 등이. 그래서 너 등은 어떤 등이냐 그래서 가지고 거기에서 그렇게 울었대요.
우리는 바로 그릇에 기름을 담아 함께, 여기에 함께라는 말씀은 한 묶음, 기름과 등 한 묶음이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면, 여기 더디라는 말씀은 각자 기회와 시기와 때를 오므로 졸며, 존다면 무감각으로 깨어 있으라 그랬었는데 무감각으로 졸며 잘세. 여기에 잔다는 뜻은 바로 잔다는 내용은 신앙의 잠을, 현실의 잠을 달려가도 부족할 텐데 내가 잠을 자고 있지 않는가. 밤중에, 이 밤중이란 뜻은 야밤도 됩니다만은 성경의 밤중이란 뜻은 그 초점을 야밤에 초점 맞추지 아니하시고 환난의 고통의 문제, 괴로운 그때의 밤이에요. 그때. 그러면 우리는 괴로울 때 내가 주님을 어떻게 섬기는가? 환난의 바람이 불 때 내가 주님을 어떻게 섬기는가? 그때 주님 오신다 그랬어요. 내가 전도하고 기도드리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물질 드릴 때 주님 오시면 좋겠는데, 내가 불평할 때, 고집 부릴 때에, 혈기 부릴 때에, 교만할 때에, 미움은 살인죄 짓는데, 살인죄 질 그때 주님 오시면 곡성이 이 지구를 흔든다 그랬어요. 주님, 여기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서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준비. 여기 준비란 말씀은 생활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또 생활 속에서 선택의 기회다. 선택의 기회. 우리가 선악이라는 뜻은 선과 악은 바로 넘어가면 악이고 안 넘어가면 선이에요. 여기에 선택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여기에 준비한다는 내용이 바로 준비. 사무엘상 17장 3절에는 하나님의 군대는 늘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문자 그대로 각 나라마다 군인들이 전쟁을 싸워서 늘 준비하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군병, 군사니까 그럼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면은 늘 준비할세. 여기 준비, 기회를 놓치지 않, 따라서 십자가의 군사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준비.
또 위치를 떠나지 않는 준비, 말씀에 고정이 된 준비, 마지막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준비. 준비. 군대에 있으면은 5분 대기잖아요. 5분 대기. 전방에는 3분 대기입니다만은 3분 동안에 완장무장하고 갖춰야 돼요. 왜? 군인이기 때문에 준비하는 거, 준비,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기에 바로 밤중에 소리가 나되 내가 시험 들 때, 상처받을 때, 불평할 때, 고집 부릴 때, 원망할 때에, 살인질 때, 그때 주님 오시면 어떡할 거예요? 밤중에. 그래서 준비할 때 미련한 자들은, 따라서 미련한 자는 준비가 없어요. 따라서 슬기는 자들은 준비하는 자입니다. 준비하는 자, 준비하는 자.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꺼져간다는 뜻은 믿음이 식어졌다. 믿음이 식어졌다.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는 좀이라는 뜻은 조금만 나눠달라. 한 방울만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에게 쓰기에, 쓰기란 말 소유 보관한 것이 내가 나도 부족하다. 쓰기에 부족하다. 나도 부족한데, 근데 다른 거는 우리는 주는 자가 복되다 그랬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주는 자가 복되다는, 주는 자가 복되다는 뜻은 줄 수 있는 믿음의 변화가 그게 복인데, 주는 자가 복되다는 여기는 날카롭잖아요. 나도 쓰기에 부족하다. 나도 부족해. 조금 더 여분이 없어요. 나도 부족하가네. 차라리라는 말씀, 파는 자, 그것이 공정하다. 파는 자들에게 가는 것이 공정하다. 파는 거. 여기에 판단은 자들에게 판단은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25장 33절에 에서가 맏장자를 팔고 비참하게 됐잖아요. 파는 자. 두 번째 창세기 37장 27절에 요셉을 이스마엘 족속에게 열 형제가 팔았어요. 거기에 판단 말씀은 상품으로 여기서 동생을, 골육을, 친형제를 상품으로 여기고 팔고, 그러면 잠언 23장 23절에 보면은 주님께서는 진리를 사고 파지 말라. 진리. 따라서 복음은 뭐라고 하냐, 베드로전서 4장 17절에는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하나님 복음. 그러니까 이 진리를 파지 말라. 하나님 것을 왜 내 걸 알고 내 마음대로 파느냐? 왜 사고 파느? 언제 파느냐 하면은 내가 인정받지 못할 때 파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렇지 않겠습니다만은 혹 환경 때문에 내 마음에 들지 않아 불평하면은 이걸 복음을 팔아버려. 교회 다니는 사람 왜 저래? 조롱받는 신앙이 주님을 파는 거예요. 안 믿을 때는 괜찮아요. 어둠이니까. 어둠이니까. 그래서 바로 그랬는데 사건은 여기에 그 다음에 마태복음 27장 33절에는 3절에 예수님 판 가룟 유다가 판, 그 예수님을 판다는 뜻은 상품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진리잖아요. 진리. 진리를 판단 따라서 진리를 팔면은 무슨 일이 생길지, 여기에 참 말씀이 얼마나 교묘하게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주셨냐면은 마태복음 27장 3절에만은 가룟 유다가 은 30을 예수님 팔았어요. 판다는 뜻은 상품으로 물질의 노예가 돼서 그렇다는 뜻이 아니고 예수님 판단 뜻은 답이 무슨 사건을 만나려고.